형님들, 형님들! 아, 뭐야! <laughs> Top 알리 해도 됩니까? <laughs> 왜 웃는 거지, 저 친구? 이지스포 가능? 가능. 가능하셈. 가능. 뭐야, 무슨 일이야 대체. 뭐야? 어라? 뭐야, 왜 저기로 걸어간 거지? 잘가.
킬했으면 됐지 뭐.
아, 뭐라고?
킬했으면 됐지.
<laughs> 랭겜 맞지? <laughs>
<laughs>
아, 드세요. 드세요, 형님. 응원합니다. 오케이, 카이스 왔다. 하나, 둘, 셋. 또! 제발, 푹! 그렇지! 나이다!
짜잔!
쿵쾅. 스톱! 이제 궁 있다. 근데 마나 없다. 쟤 마나 없다. 막타는 내 거예요? <laughs> 야, 쟤 빡치겠다. 쟤 안 빡칠라나? 오케이, 잘 먹었다. CS 차이 두 개밖에 안 나. 개이득인데? 아, 근데 쟤 궁이 너무 성가신데, 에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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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가세요! 으아! 이 녀석들아, 와봐라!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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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고! 형님들, 형님들! 아, 뭐야! <laughs> 아, 호응 안 하시고 뭐 하시는 겁니까? 이즈님 얼마 필요하지 내가? 1300원? 많이 필요하네. 어라? 어? 뭐야, 어디서 자꾸 소리가! 안돼요, 안돼요, 하지마세요. 당기지 마세요. 에코가 호응 자체를 안하네. 에코 부시에 있나? 에코 어디 갔?
이거 bottom 있는데요?
아, 이 친구야, 뭐하니? 뭐하니? <laughs> 봤어, 자크?
아, 형님들 해볼만 해요. 그래. 아, 안 돼! <laughs> 아이씨. 아, 짜증나네. 아, 근데 나 Q 없었어. 어차피 못 피했어. 형님! 형님, 이건 죄송하지만 제 겁니다. 네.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여기 온다. 여기 뭐 온다. 궁팡 하나, 둘, 셋, 넷, 평타, 셋, 서, 이 친구야, 정신 차려. 친구야, 잘 가! <laughs>
에코 왔다.
야, 나 엄청 잘했는데 이거 싸우지? 빼야 된다. 베인 오겠다. 베인 go? 베인 go? 아, 진짜! <laughs> 베인. 이 바론 먹어도 되겠다. 근데 베인 오면은 다 녹긴 하겠지만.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잡아줘! 잡아줘요! <laughs> 얘 면상공, 그렇지.
조이 쩔어.
일단 이득.
헐.
와, 조이 뭐야? 아, 아프겠다.
조이 잘한다니까.
조이 아플만 하네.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laughs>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laughs> 어디 있는 거야? 아, 이 게임 1시간 게임 가겠다.
Everything changes.
아, 베인아 살렸어. 베인아 살려줬어. <laughs> 소새끼라뇨 형님. 뭐야, 케이트 혼자 먹고 있는 거야? 우와, 궁! 이거 궁 왔었지, 캐틀? 우와, 대박!
오.
일로 바통 터치, 바통 터치. 설마! 이거 설마! 이거 끝났다. 베인 없잖아. 아, 베인 살아나긴 하는데. 이제 하드 캐리. 장로 먹자, 그냥. 장로가 낫지 않을까? 알리야, 너 때문에 이 게임을 50분 해야겠냐? 죄송합니다.
와, 알리 개쎄. 주문력 실화야?
어, 예, 여기 있어.
거기 있어? 캐틀 죽었다. TT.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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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태어날 때까지 빼자. 태어날 때까지 살리자, 이거. 태어날 때까지 살리죠. 와.
근데 조이 쟤는 안 보이는데 쉽게 막 정확히 덮어.
아, 이즈. 아깝다. 야, 베인 들어가! 야, 베인 잡았어, 내가. 나에게 우리 팀의 운명이 딸린 것인가? 나 집 가서 템 좀 사오지. 아, 우리 팀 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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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다. 이건 이즈가 잘린 거야. 아깝다.